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전에 제가 고속도로를 이제 차를 타고 달리다가요, 타이어가 펑크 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차가 막 그 영화에서 보듯이 막 휘청휘청거리고 그 순간 얼마나 당황스럽고 또한 겁이 나던지 일단 안 되겠다, 일단 차를 세워야겠다 해서 너무 무서워서 그 고속도로 중간에서 차를 세웠습니다. 너무 당황해서. 그런데 그것이 저의 실수였어요. 뒤에서 차들이 무서운 속도로 달려오다가 제 차 바로 앞에서 급브레이크를 밟고 멈춰서는데 견인차를 기다리는 10분의 시간이 저에게는 마치 10시간처럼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나중에 견인기사님께서 고객님 정말 위험했다고, 고속도로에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멈춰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위급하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차를 갓길로 이동시키지 않으면 제2, 제3의 사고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인생이라는 광야를 걸어갈 때 우리의 발걸음을 멈춰버리게 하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존재합니다. 무엇 하나 분명하고 명확한 것이 없는 어떤 미래에 대한 불안함, 또한 그러한 두려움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믿음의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지 못하도록 망설이게 할 때가 있죠. 다양한 상황과 인생의 문제들이 우리를 너무나 지치고 또한 피곤해서 기도도 멈추게 하고 말씀도 멈추게 하고 순종도 멈추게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는 멈추는 곳이 아니라 통과하는 곳입니다. 광야에서는 여유를 부릴 또한 쉴 틈이 없죠. 그 자리에 잠시라도 멈춰 있으면 수많은 위협들이 우리를 향해 달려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통과했던 땅들의 이름이 차례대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명들이 나오는데요. 오봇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오봇. 땅에 판 구멍들이다라는 뜻으로 석회동굴이 많았던 지형이고요. 이에 아바림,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황폐하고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세렛골짜기, 물이 없어 바짝 마른 땅이었고요. 수바의 와헙, 거친 땅이라는 이름으로 황무지 같던 그런 곳이었어요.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 통과했던 지형이 어떤 곳이냐? 전부 다 거칠고 메마르고 형편없는 땅이었다라는 것이죠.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실망스러웠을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약속의 땅에 가까워질수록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나아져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푸른 풀밭도 보이고 쉴만한 물가도 있어야 아, 이제 광야를 좀 벗어나는가 보다. 머지않아 축복의 땅에, 그 약속의 땅에 도착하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광야보다 더 거칠고 메마른 땅만 계속해서 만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눈에 보이는 상황을 봤을 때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우울하고 또한 무거움이 가득했겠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브엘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오늘 본 말씀 16절을 보게 되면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브엘은 우물입니다. 우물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어요. 그런데 우물은 우물인데 어떤 우물이냐? 바싹 마른 우물이어서 물이 없는 상태의 그러한 우물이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곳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물을 주시겠다라고 분명하게 약속까지 하셨던 곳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도 막상 도착해보니 물이 없는 상황인 것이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불평이 습관화되어 있던 사람들이죠. 자신들이 원하고 기대하는 것이 없을 때마다 하나님께 불만과 불평을 드러냈던 사람들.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본 말씀 17절을 보게 되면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불평이 끊이지 않았던 백성들의 입술에서 지금은 찬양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옛날처럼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오히려 바짝 말라버린 우물을 향해서 우물물아 솟아나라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찬양을 뜻하는 히브리어 중에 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야다라는 말은요, 두 손을 들고 항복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다시 말해 메마른 우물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두 손 두 발 다 드는 거죠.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높이 들어서 살려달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 메마른 인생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다라고 기록해요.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은 민간인과 군인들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아무런 승산이 없는 무의미한 싸움이었죠. 하지만 이스라엘이 손을 높이 들었을 때, 스스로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싸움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겼을 때, 전쟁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할 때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인생의 메마른 우물들이 존재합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고요. 아무리 노력해도 변화되지 않는 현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 인생의 메마른 우물 앞에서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주님, 제 힘으로는 안 됩니다. 세상 바라보고 사람 의지했는데 다 소용없었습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권자가 되십니다. 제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두 손을 들고 완전히 항복하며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방금 전에 찬양하셨는데 왜 찬양하셨습니까? 네, 그렇죠. 또 다른 기도죠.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인가 이루어지고 기도 응답이 있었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입니까? 나를 괴롭혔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혹은 찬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삶의 여유를 되찾았고 마음의 평안을 회복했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하는 것입니까? 물론 그러한 마음에 찬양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지난주에 가지고 왔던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했지만 여전히 길이 보이지 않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토록 간절히 기다렸지만 지금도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만약 찬양의 이유가 내가 처한 상황이나 형편에 따라 결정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평생토록 찬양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불평과 원망이 어울리고 한숨과 탄식이 더 자연스럽게 나올지도 몰라요. 그러나 찬양은 믿음의 선포입니다. 이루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루어질 것을 믿고 선포하는 것이죠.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라는 찬양 아실 거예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어떻게 한다고요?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면 우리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고난 속에 감사하는 것이 얼마나 그게 참 쉽지 않은 일인 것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나 고난의 뒤편에 있는 그 축복을 바라보면 그래도 기뻐할 수 있고 또한 감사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변화를 믿고 감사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찬양하며 항복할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메마른 우물을 채우시고 또한 삶의 돌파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짝 말라버린 우물을 향해 우물물아 솟아나라 라고 찬양하며 선포합니다.
누가 보면 머리가 어떻게 됐나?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어요. 한심하다고 비웃음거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이 포기해버린 상황 속에서도 절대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 고통의 상황 속에서조차 내가 그들에게 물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내 인생의 메마른 우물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떠한 우물이 채워지기를 원하고 무엇에 대한 갈증이 해결되기를 원하시나요? 지금까지는 그 우물 앞에서 우리가 한숨을 쉬고 탄식하며 절망과 원망의 시간을 보냈다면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어두움이 가득한 현실의 상황과 불투명한 미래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을 두려움과 원망하는 일에 소비하는 것은 결국 나 자신만 손해될 뿐이라는 거예요. 40년 동안 끊임없이 불평과 원망을 반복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절대로 달라지지 않을 것 같았던 이스라엘이 달라졌다면 우리 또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의 우물이 메말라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가정이나 자녀들이 우리 인생의 메마른 우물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솟아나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붙잡고 우물물아 솟아나라 라고 찬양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인 혹은 건강의 우물이 메마르신 분들도 계시겠죠. 지금은 메마른 우물이지만 그 메마른 우물이 채워질 것을 믿고 우물물아 솟아나라 찬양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실 미래를 미리 내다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러한 인생들이 되십시오. 메마른 우물 앞에 섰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요, 우리의 마음과 입술에는 금세 불평과 불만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를 선포해야 합니다. 물론 메마른 우물 앞에서 백성들은 찬양만 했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믿음으로 찬양하는 동시에 그들은 최선을 다해 우물을 팠습니다. 우물을 팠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에 응답하셔서 메마른 우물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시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곡괭이와 삽을 들고 우물을 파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물은 누가 파야 합니까? 우리가 직접 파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 팠던 그 우물을 통해 솟아나기 때문이에요. 40년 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홍해가, 그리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도망칠 길도 없었고요. 살아날 방법도 없는 굉장히 다급하고 긴박한 상황 속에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 애굽과 싸우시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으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구경하라는 의미였을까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출애굽기 14장 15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계속해서 전진하라고 명령하여라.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요, 아무런 액션도 없이 구경만 하고 기다려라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하는 우리의 영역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전진해야 한다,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을 오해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테니 느긋하게 있으라는 말이 절대 아닌 것이죠. 천하태평하게 여유를 부리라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광야를 통과하도록 모든 과정을 준비하시고 인도하시지만 실제로 광야를 걷는 것은 우리의 역할이에요. 뭐 이렇게 어떤 영화를 보게 되면 순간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장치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 막 1초 만에 이동하는 그런 장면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때로는 기도를 순간이동이라고 착각합니다. 기도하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채워주시겠지, 알아서 바꾸어 주시겠지, 해결해 주시겠지. 그러나 기도는 순간이동이 아닙니다. 적들과 싸우는 것도 내가 싸워야 하는 것이고요. 홍해를 건너는 것도 내 발로 직접 걸어야 하는 것이고, 우물을 파는 것도 내 손으로 직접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아무리 간절히 예배해도 진정한 예배는 우리의 삶을 통해 완성되는 것이죠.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통해 일하실 수 있도록 내가 해야 하는 역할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기도자의 의무입니다. 본문 말씀 18절을 보게 되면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메말라 있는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양이 지도자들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모세를 비롯한 지도자들이 메마른 우물 앞에서 감사하며 찬양했고, 지도자들의 찬양이 백성들 전체에 퍼져나가 모든 백성들이 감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지휘관은 누구일까요? 누가 우리 가정의 지휘관이 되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그 가정의 기도의 지휘관들이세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 우리 가정의 메마른 우물이 반드시 채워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MIP 기도에 나오신 분들은 절대 기도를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우물을 파내려가야 하는 작업은요, 땅을 짧게는 몇 미터, 깊게는 수십 미터를 파고 내려가야 하는 고된 작업이었습니다. 그 당시 굴삭기가 있었겠습니까? 어떤 전동 기계들이 있었겠습니까? 오랜 행군으로 모두가 지쳐 있었기 때문에 이 우물을 판다라는 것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물을 주시겠다고 했던 그 약속을 믿고 지도자들은 포기하지 않고 우물을 파내려갔다라는 거예요. 앞장섰던 백성들이 지휘관들이 모범을 보이게 되니까 그 뒤에 있던 백성들도 모두가 그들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함께 힘을 모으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의 물줄기를 터뜨릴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우물을 만나도 감사해야 합니다. 아무리 메마른 우물이라 할지라도 찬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불평과 원망의 바이러스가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지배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감사하고 가장 먼저 찬양하고 가장 먼저 기뻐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이것이 안 됐습니다. 항상 어떤 힘들고 어려운 우물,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그들은 감사가 아닌 불평을 하기 시작했죠. 찬양이 아닌 원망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불평과 원망을 하면 할수록 패배와 무기력함에 빠져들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내가 불평하면요, 내 가정도 불평하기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내가 감사하면 내 가정도 내 자녀들도 감사를 시작하게 돼요. 본문 말씀 20절에 바못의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은 브엘의 우물을 마시고 힘을 얻어 계속해서 광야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비스가산 꼭대기에 도착하게 되죠.
성경은 백성들이 이곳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광야를 내려다보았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지금까지 걸어왔던 광야의 길이 눈앞에 보이는 것이죠. 또한 앞으로 내가 가야 할 약속의 땅도 보이고 있는 상황. 다시 말해 광야를 이제 드디어 벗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힘들고 어려웠던 40년의 광야에서의 시간을 찬양의 힘으로 마무리했던 백성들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해서 찬양하며 믿음의 목적지를 향해 힘차게 전진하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메마른 우물을 만날 때마다, 삶의 고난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주실 응답을 미리 감사하면서 찬양하면 우리는 반드시 주님이 예비하신 그 우물에 또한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인생이라는 광야를 벗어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땅에 반드시 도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은 우리 인생의 메마른 우물에서 생명수가 솟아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존재하죠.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메마른 우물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메마른 우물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주권을 믿고 신뢰한다면 그 눈물의 오아시스가 반드시 찬양의 오아시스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절망의 우물이 희망의 우물로, 고난의 우물이 기쁨의 우물로, 아픔의 우물이 회복의 우물로 변화되어 어느새 광야를 벗어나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때에 메마른 우물을 만날 때마다 지금까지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그 메마른 우물에서 반드시 생명수가 솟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 다시 용기를 얻게 될 것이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목적지를 향해 힘차게 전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반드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를 찬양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대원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